크로스카운터. 어? 이거 한번 해볼까? 뭐야? 숨을 데가 좀 있어 보이는데요? 숨을 데가 꽤 있어 보여요? 여기 위에 올라가지는 것 같은, 안 가지려나? 맵이 숨을 데가 무난한데? 이 정도면? 적당히 있는 것 같은데? 아, 좀 풀이 좀 있긴 한데, 적당하지 않나? 이런 데 못 들어갈 것 같아. 그리고 술래요?
술래가 되었습니다. 위치를 최대한 기억하세요.
맵이 좀 넓어. 일단 넓긴 한데 요런 데다 연막을 한번 치고 여기다 외울게. 아, 여기 힘들어 보이는데? 끝에? 여기 대텐가 테론지 모르겠는데 거미줄에 그 구석은 다 먹어놨어 이렇게. 어이구, 쭉 여기 같은 경우는 외울만할 것 같은데 여기가 딱 이렇게 가족들 마냥 쫙 몰려있고 시계 있고 막 돼지 저금통 있고 갑자기 뭐 이상한 거미줄이 하나 새로 생긴다거나 갑자기 뭐 시계가 위에 달려있다거나 TV가 달려있거나.
10초 후에 시작합니다. 5, 4, 3, 2, 1. 게임 시작.
죽이겠습니다. 너무 머네요. 일단 갑니다. 노빠꾸 달립니다. 이런 거 쏴야 돼요. 일단 한 번씩 가면서 노빠꾸로 그냥 한 번씩 쏠게요. 일단은 찝찝한 거는 그냥 쏘고 봅니다. 자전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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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단 찝찝한 한 찝찝한 거 한 번씩 다 쏘고. 어이구, 이 자식들 봐라. 이상한 애들은 내가 그냥 다 조지는 거야. 야, 연막은 여기다 쏘고 그 다음에 아까 내가 외운 거 좀 확인해 볼게요. 갑자기 시계가 위에 있다거나. 뭐야? 시계 있었어? 뭐지? 아이고, 외웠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족들 마냥. 어이, 야, 이거 없었잖아. 야, 이거 있었어? 이거 뭐야 여기?
5초 후에 2차 변신 시간이 시작됩니다. 5, 4, 3, 2, 1,
와, 여기 없다고? 아, 이렇게 보는 거 좀 에반데. 아, 여기 안 나올 텐데 왜?
2, 1.
안 보여, 안 보여? 지하실 있네? 가 아니라, 아, 난 여기 찝찝하단 말이야. 아, 나 여기 찝찝해. 피가 없어. 이런 나무 같은 거 찝찝하다고 관 밟고 올라가는 이거 거미줄 아니야 이거? 아, 아닌가? 아, 아니지 이거. 아, 일단 모르면 쏴 그냥. 눈이 삐었나? 거미줄로 보이네. 한 발 쐈네? 여기 한번 누가 와서 한번 헤집었네? 야, 두 마리밖에 안 남았어. 아, 요런 애들 찝찝하다 보고. 어? 어우, 진짜 피가 없어 내가. 씨. 야, 여기 내가 버닝타임 되면 다 쏠게 여기 그냥. 따봉이 6개 4개야. 6개면 잘.
버닝 타임. 6, 5, 4, 3, 2, 1.
오호.
사물팀 승리.
아, 저기 끝에 하나 남았네요.
에이, 이건 아니잖아.
일단 3kill이면 무난합니다. 킬 중에는 1등이요. 킬 중에는.
2.
아, 이 정도면 괜찮아. 아직 괜찮아. 자, 숨습니다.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자, 이제부터 시작. 이제부터. 아! 돌려, 일단 돌려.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가자. 가자. 아, 근데 풀 속의 풀은 약간 클리셰긴 한데 일단 요런 데는 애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보초 많을 것 같으니까 비교적 애들 덜 꼬이는 풀로 갈게요.
10초 후에 시작합니다.
아, 근데 색이 너무 다르긴 한데 좀 약간 잘 심어볼게요. 아, 이게 그나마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아, 이거 티 나긴 해. 너무 밝아, 애가. 풀이 너무 밝아. 2차 변신까지는 일단 버티자. 아, 근데 여기가 최대한 사람 덜 오는 곳으로 일단 내가 자리를 잡았어요. 여기는 사람이 많이 안 올 거야, 솔직히. 최대한 덜 오를 만한 곳으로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그래도 2차 변신까지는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5초 후에 2차 변신 시간이 시작됩니다.
2차 변신까지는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사다리에서 매달려 있는데 이 친구는 두 명이네 갑자기 보초가. 아씨, 아, 파일초초 괜찮아. 일단 여기 바로 그냥 노 밖으로 숨을까? 안 보여. 일단 안 보여. 일단 안 보이는데,
따봉, 따봉.
야, 일단 바꿔도 안 보이겠지? 바꿔도 안 보이겠지 이거? 못 봤어? 봤을 수가 없어 이건 일단. 일단은 버닝타임까지는 날쏘래는 많이 없을 거야 아마 버닝타임까지는. 자, 다른 자리라고 찾아보자. 움직일 만한데 잠시만요. 그냥 요런데 연달아 있으면 버닝타임 때 뒤질 것 같긴 한데, 아, 조금만 더 아슬하게, 조금만 더 아슬아슬하게. 이 정도면은 무난할 것 같은데 돌려볼까? 오, 괜찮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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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괜찮아. 오리배 밑에 들어가면요 물 꼬르륵 돼서 죽어요. 예. 이 정도면 무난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될 것 같습니다. 혼자 남았습니다. 오케이, nice. Nice, yes.
30초 남았습니다.
오케이, 예, 야, 3명이 남았어. 피버 타임에. Oh, no shit. Holy shit. Oh, no. 한 마리. Oh, shit. Holy shit.
승리.
아니, 여기 보초, 아니 피버 타임 때 여기 3명이 나온다고.
게임이 종료됩니다.
아, 야, 그래도 많이 버텼다.
술래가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아, 이거는 예상치 못했어요. 한 명쯤이었으면 버틸만 했는데 까비. 자, 이번에는 냉장고를 가서 내가 보기에는 뒤에 많이 안 올 것 같아. 근데 뒤에가 냉장고랑 어울리는 곳이 있을까? 이거를 이렇게 해서, 아 씨발,
10초 후에 시작합니다.
아 씨발, 아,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알았다.
4, 3, 2, 1. 게임 시작.
아, 내가 사실 어디 숨을라 했냐면 이렇게 점프 뛰어서 여기라도 들어갈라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아예 벽을 먹네요, 애가.
5초 후에 2차 변신.
예. 아, 오, 오우, 오우, 오우,
따봉.
오우, 어, 에? 에? 아니 이걸 못 보는 게 말이 돼? 아이고, 오우, 야, 요런 데가 있었어?
따봉.
오케이, 가볼게, 가볼게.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바로 달려. 어디야, 어디야?
술래에게 들키지 않도록 숨으세요.
아! 아, 씨발, 천장 막혔어. 아! 아닌데? 아, 막혔어. 아! 아, 막혔어. 여기 막혔어. 야, 된다. 이거 된다. 야, 높이는 되는데 막혔어. 아, 씨발, 잠시만. 아!
5,
내절, 내절. 아!
3, 2, 1.
아! 아!
게임 시작.
아! 어? 어, 아, 가능한데? 아, 씨발, 잠시만. 아니, 씨발, 이거 조절이 안 돼, 방향이. 아니, 방향이 조절이 안 돼, 이거. 아! 아니, 이게 점프를 뛰면은 여기 걸려서 대가리 맞고 여기로 떨어져요. 아니, 여기 겹치면은 시비 털다 맞아 죽어. 여기 겹치면 시비 털고 맞아 죽으니까. 아, 근데 이게 너무 지금 배치가 없지, 여기 지금 애들. 빨리 바꿀게요. 아니, 점프가. 어, 됐다! 됐다, 됐다. 이 정도면은 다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5초 후에 2차 변신 시간이 시작됩니다. 5, 4,
갑자기 여기를 보초 설 일은 설마.
2, 1.
에이. 갑자기 여길 보초를 선다고? 갑자기? 가, 그래, 가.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아니야, 눈에 안 띄어, 이 정도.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아, 이거 케이크 안 되겠는데? 아, 잠시만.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케이크 어떡하지, 이거? 아, 여기 케이크 보여.
따봉.
아, 괜찮을라나? 아, 오케이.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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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때? 어때? 뒤에는 안 볼 거야. 이렇게까지 와서 보진 않을 거야.
따봉.
ladder 점프에서 맨 위에 붙어 있으면 안 되는 게, 그 이방 사람들은 ladder 탈 때 이렇게 탑니다. 위를 봅니다. 예. 이렇게 매달려서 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무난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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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난하지 않아? 버틸만 할 것 같은데?
따봉.
야, 내가 말했잖아. 이제 실버는 됐다고, 여러분들. 브론즈 예전에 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좀 숨어, 이제.
따봉.
실버는 돼요, 그래도. 에이.
버닝 타임.
실버는 되지. 가자, 이번에 살아보자고. 자, 야, 12 따봉, 따봉 1등이야.
30초 남았습니다.
어? 아, 노빠꾸 사나이? 갖고 왜?
곧 게임이 종료됩니다.
아, 렉권자 뭐야? 아, 지랄! 아니, 아, 지랄! 내 렉권자, 아, 지랄!
10, 9, 8, 7, 5, 4, 3, 2, 1.
아니. 어, 갔어, 갔어. 어.
사물팀 승리. 실험 성공!
야, 1등 간다, 1등 간다, 1등 간다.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아, 아씨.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오케이. 아, 이번엔 어디 갈까? 아,
술래에게 들키지 않도록 숨으세요.
안 가지네?
10초 후에 시작합니다.
아, 뇌절! 아, 잠시만. 아, 뇌절. 잠시만. 아, 뇌절.
4, 3, 2, 1.
아, 잠시만. 아, 뇌절. 잠시만. 아, 잠시만. 뇌절. 아, 잠시만. 아, 뇌절. 잠시만.
게임 시작.
아, 한 번 더. 일단 한 번 더. 일단 똑같이 한 번 더. 일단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아까 했던 거 그대로 간다. 어쩔 수 일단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이거 지금 숨을 데를 못 찾았어요. 일단 어쩔 수가 없어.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여기 숨어있어. 어쩔 수 없어. 에? 이 새끼 뭐야 이거? 어? 어, 존나 무섭게 잡네? 아, 보이는데 여기서 보면? 야, 샅샅이 다 뒤진다 애들. 야, 2차 변신까진 가. 이런 자리 가면 솔직히 2차 변신까진 가. 아니 근데 왜 여기 4명이 나오는 거지? 띠껍네? 갑자기 소냐까지?
갑자기 못 봤어.
5초 후에 2차 변신 시간이 시작됩니다.
뭐, 못 봤는데 또 못 봤으면 가!
4, 3, 2, 1.
보초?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보초? 보초 한 명? 두 명? 야! 알 수가 없는데 이거? 잠시만. 야, 이걸 어떻게 알아? 야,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를? 봐봐, 이거 모른다니까 이거는?
버닝 타임.
오케이, 맞지? 야, 버닝타임 없다고. 야, 근데 애들 왜 이렇게 잘 숨었지? 왜 6명이나 살았는데?
30초 남았습니다.
노빠꾸 사나이? 노빠꾸 사나이에게 들켜선 안 돼! 들켜선 안 돼! 노빠꾸 사나이!
게임이 종료됩니다.
나이스. 노빠꾸 둘, 노빠꾸 둘, 노빠꾸 둘? 노빠꾸 사나이 둘? 어? 어? 어?
10, 9, 4, 3, 2, 1.
아. 오우, 씨. 오우.
사물팀 승리.
야, 그래도 오래 살았다, 오래 살았다, 오래 살았다. 야, 오래 살았고, 야, 4명이나 살았어, 얘들. 야, 이 방 애들 너무 잘하는데?